뭐 어떤 분들은 패키지를 갖고 있으면 나중에 뭐 10년, 20년 후에도 즐길 수 있다 라고 하시지만 이젠 그런 시대가 지났죠.
안 돼.
당장 그 CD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숍 막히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예.
네, 온라인 연결이 막히고 숍이 내려가면 게임도 끝입니다. 오늘은 우리 전통적인 올드 게이머 노피디님과 함께 <laughs> 콘솔과 PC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모바일과 클라우드 시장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 험난한 게이밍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뭐 노피디님, 뭐 전통적인 콘솔 게이머로서 뭐 PC 게이밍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laughs> 말 그대로 콘솔로 위주로 게임을 하는 이제 저이긴 하지만 최근에 경향이 게임 패스라든지 아니면 플스도 구독제로 가고 아예 콘솔 자체가 디스크를 지원하지 않는 이제 콘솔도 나올 정도로 시대가 변하고 있는데 애초에 실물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굳이 제가 그때 가서 콘솔을 고집할 이유가 있을까라고 생각은 좀 해보게 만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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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슈페, 플스 1, 2까지만 하더라도 콘솔이 굉장히 강세였다 하면은 뭐 스타, 디아, 와우라고 하는 이 블리자드 3대장들이 PC 위주로 이제 출시를 하면서 PC 게이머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아,
80년대생까지도 거의 대부분은 블리자드 게임을 안 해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텐데 또 안 해보신 분이 또 제 앞에 있단 말이에요.
<laughs> 야, 해봤어.
<laughs>
안 좋아했을 뿐이지.
그러니까 참, 와, 네.
예, 맛은 봤습니다. 예.
어찌 보면 참 대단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laughs> 그런 분의 입장에서는 약간 거리감이 좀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뭐 이게 세대 차이라는 얘기까지 나올 수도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지금 아주 어린 친구들은 오히려 모바일이라든지 그 모바일에서 파생된 뭐 클라우드까지 훨씬 더 익숙한 세대가 또 될 거란 얘기죠.
너네가 지금 약간 깔보고 있는 80년대 콘솔 유저들을 보듯이, 어?
저도 80년대생입니다.
<laughs> 약간 너 지금 나는 PC가 조금 더 PC에 어울리는 90년대에 가까운 80년대생이다라고 기분 좋게 깔고 가고 있잖아.
<laughs> 네, 뭐.
맞잖아.
<laughs> 네네.
블리자드 아까 뭐 블리자드 게임 한 번도 안 해봤냐 이러면서 약간 좀 비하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너가 나를 그렇게 보듯이 지금의 내 아들이나 이제 주진님의 딸이 봤을 때는 PC로 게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네네. 네.
제가 얼마 전에 되게 충격받았던 일 중에 하나가 제 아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애들이 키보드로 타자를 못 친대.
오.
칠 줄 몰라. 키보드를 안 만져봤대. 그러니까 뭔가를 써야 되는데 뭐 워드 같은 걸로 숙제를 해야 되는데 컴퓨터를 안 만져보고 키보드를 안 만져보니까 애들이 이걸 못 쓴다는 거예요.
네.
비슷한 거예요. 그 되게 의아했었는데 어떤 느낌인지 좀 알 것 같아.
와, 듣기만 했는데도 되게 충격적인데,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정말, 아,
그래서 집에 데스크탑 잘 안 놓는 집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지금 TV가 없어지고, PC도 없어지고, 정말 다 이 모바일 환경으로만 모든 이 미디어 시장이 옮겨가면서 게임조차도 일단 모바일, 그 이상 넘어가면 클라우드까지 가버리면은 가장 오래됐다고 볼 수 있는 콘솔 게임은
아, 또 왜 또 그 얘기가 그렇게 하냐.
<laughs> 정말 그들만의,
아니, 걔네가 봤을 때 PC나 콘솔이나 도대체 개찐이라니까. <laughs> 급을 나누지 마요.
저 어렸을 때 얘기를 하자면은 PC가 그 게임기라는 이미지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죠. 예.
엄마 나 게임하게 PC 사줘. 안 그러죠.
음.
엄마 요즘 공부하려면 컴퓨터가 있어야 돼.
음.
이런 식으로 정말 전국적으로 보급화가 확 된 순간이 있었죠.
음.
그런 시대를 거치면서 정말 PC에 익숙한 세대들이 요즘에는 이 모바일 환경으로 넘어간 친구들도 많고, PC는 일을 할 때 쓰다 보니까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음.
회사에서 내내 컴퓨터를 두드렸는데 집에 와서까지 컴퓨터를 두들기면서 게임하고 싶지 않다.
맞아요. 예.
나도 회사에서도 편하게 옆에 켜놓고 밥 먹으면서 켜놓고 뭐 자기 전에 켜놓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편해졌으니까.
음. MS에서 보고 있는 게이밍 시장이 그런 부분들인 거잖아요.
음,
자사가 제공하는 게임을 어디서든 뭐 모바일이 됐건 심지어 냉장고에 붙어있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라도 즐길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사실 MS가 바라는 그런 부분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100% 동의하진 않지만 시대와 기술의 개발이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는 사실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건 맞다.
음, 네, 음,
좀 애매해진 감이 없잖아 있어요. 중간에 간단한 문서 작업이라든지 영상 보기라든지 이런 거는 굳이 데스크탑이 없어도 가능해진 시대잖아.
네네. 그 MS 자체가 사실 PC로 태어난 회사이고 그걸로 지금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있는 회사지만, MS가 게임 패스에 힘을 주고 엑스클라우드에 힘을 주는 이유는 어쨌든 게임은 모바일과 클라우드로 넘어갈 것이다 라고 보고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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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래서 감히 미래를 점쳐보는 것 중에 하나는 최근에 루머 중에 하나였던 소니가 이제 클라우드 기기를 만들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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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휴대용으로.
네.
그리고 닌텐도 역시 휴대용으로 계속 남겠죠.
음.
MS도 클라우드로 넘어갔단 말이에요.
음.
그렇다면 PC 역시 UMPC가 있습니다.
UMPC.
스팀덱이 있고 그런 것들로 간편하고 좀 더 직관적이고 접근성이 좋아지는 이런 쪽의 방향이 콘솔과 PC가 좀 살아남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게 왜 그러냐면은 특히 우리 같은 전통적인 게이머, 옛날부터 이제 콘솔이나 PC로 게임을 즐겨왔었던 사람들의 나이대가 점점 높아지고 있거든요.
네네.
특히나 이게 우리가 즐기고 있는 약간 콘솔로 게임을 한다라고 하는 의미 자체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triple A급 싱글 게임을 진득하게 앉아가지고 플레이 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그런 게임들이 언제까지 나올 수 있을까?
음,
그 게임을 개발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수많은 시간과 노력에서, 그리고 그게 이제 나왔을 때 기대처럼 그렇게 확 터져주지도 않잖아. 무너지는 것도 한순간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안전빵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이 조금 더 비중을 둘 수밖에 없을 거고, triple A급 게임이라든지 큰 비중의 개발비가 들어가는 게임들이 점점 줄어든다라고 했을 때 과연 우리가 전통적인 게이머들이 갖고 있었던 고사양의 콘솔, 고사양의 PC, 지금보다는 훨씬 더 그 수요가 줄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이 조금 우려되는 거죠, 저는.
음, 음. 이 콘솔과 PC 유저들이 뭐 나이가 들어간다.
음?
그래서 그런 게임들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도 좀 저는 떨어질 수도 있다고 봐요.
아, 그것도 맞아요. 예. 음.
당장 저희만 하더라도 게임할 시간이 없다.
음. 어.
게임을 하면은 한두 시간만 하더라도 피곤해서 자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길고 진득히 할 수 있는 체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런 것들이 소화하기가 좀 버거워지고 있는데,
어. 플레이 타임 한 20, 30시간짜리 triple A급 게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들도 나올 정도로 40, 50시간 일단 넘어가는 그런 게임들을 대충 들으면은 시작하기가 좀 겁날 때도 있어요.
네. 아,
요새는. 예.
진짜 딱 15시간에서 20시간 잘 압축을 해서 정말 졸리지 않고 질질 끌지 않고 확실한 재미를 줄 수 있는 게임이 쉽지 않죠.
어. <laughs> 어. 정말 만족스러운. 예. 음. 음.
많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데 옛날부터 이런 게임들 즐겨왔었던 우리도 그런데 <laughs> 자꾸 우리 아들 세대 얘기해서 그렇지만 뒤에 세대들이 가면은 이렇게 진득하게 앉아가지고 30시간, 40시간, 50시간 해야지 하나의 게임을 엔딩을 볼 수 있는 이 긴 호흡의 콘텐츠를 과연 기다려줄 수 있을까?
네. 네.
수요층이 많을까에 대한 이제 고민? 예.
수요층도 수요층이고 개발사들의 이제 개발비도 지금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고, 그러다 보면은 뭐 게임 가격이 올라가고 뭐 DLC 팔이가 늘어나고 이런 식으로 또 최적화가 엉망이 되고 리마스터 리메이크를 계속 뽑아내고 이런 것들의 어떤 악순환이 계속 되면은 이 콘솔과 PC 시장이 정말 좀 위기다.
그렇죠. 음. 음. 음.
언젠가는 이것들이 유지가 안 되는 순간이 분명히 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개발사들도 조금 좀 안전빵이라든지 이런 그 개발로 좀 갈 수밖에 없고, 굳이 그렇게 갈 거면은 사실 고성능의 PC라든지 콘솔이 막 그렇게까지 필요하진 않잖아.
네.
특히나 기술이 발달되고 모바일이라든지 스트리밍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시대가 올 거기 때문에 이미 어느 정도 왔고, 그렇게 따지면은 모바일이나 아니면 스팀덱, 뭐 스트리밍 기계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딱 그 정도 퀄리티의 게임들이 조금 더 이제 가성비로는 좋을 것 같아서, 예, 그런 시대가 오는 것도 멀지 않았다.
네. 네. 음, 음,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우려스럽다 하는 정도의 이제 뉘앙스를 말씀을 드리는 거죠.
콘솔에 미래가 없다라는 이런 극단적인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게 당시에 그 발언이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다들 많이 웃었단 말이에요.
음.
지금 잘 하고 있고 우리 게임 잘 즐기고 있잖아 라고 하고 있는데, 이게 서서히 정말 시나브로 이렇게 좀 물들어가고 있는 게, 당장 우리 요즘 패키지의 퀄리티를 보십시오.
음. 음. 음.
그냥 껍데기입니다. 거기다 특히 한정판에서 패키지가 나가고 있어요.
아, 그렇죠.
DL로 유도를 계속하고 있고 구독제 등장하고 있고.
음. 난 그것도 좀 얘기하고 싶어. 패키지가 우리가 패키지 사는 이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좀 CD 사가지고 그냥 넣으면 바로 실행되는 게 장점이었는데 요새 CD 넣으면 씨발 설치를 1시간씩 해요.
네. 네네. CD라는 게 그 안에 데이터를 갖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 온라인상에서 데이터를 다운받을 수 있는 언락 기능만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냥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패키지를 갖고 있으면 나중에 뭐 10년, 20년 후에도 즐길 수 있다 라고 하시지만 이젠 그런 시대가 지났죠.
음. 안 돼. 어.
당장 그 CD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숍 막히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예.
네, 온라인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하고 온라인 연결이 막히고 숍이 내려가면 게임도 끝입니다.
예. 음.
패키지의 장점이 점점 정말 서서히 바뀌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음.
언제까지 이런 레트로, 죄송합니다.
<laughs> 이 수많은 지금 수두를 빽빽 있는.
<laughs> 예.
예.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예.
<laughs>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현재 즐기고 있는 게임들은 나중에 레트로로 불리기 어려울 수도 있다.
예.
그렇게 보면은 뭐 사실 PC나 콘솔이나 정말 매한가지다. 둘은 한 배를 탄 것과 마찬가지고 함께 손을 잘 잡아서 네, 그냥 그런 얘기 있잖아요.
예. 예. 그래, 싸울 필요가 전혀 없다니까요. 예.
있는 사람들은 둘 다 갖고 있습니다.
다 있어요, PC.
예, 콘솔도 있고.
야, 하다못해 전통적인 콘솔 유저, 콘솔 게이머인 나조차도 괜찮은 노트북 갖고 있잖아. 다 갖고 있으면 웬만해서 액박도 있고 스위치도 있고 플스도 있고 PC도 있고 웬만한 사람 다 갖고 있어요.
항상 좀 싸우거나 그런 분쟁의 요소를 갖고 있는 분들은 책도 한 권만 읽는 게 위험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응. 그래.
콘솔도 하나만 갖지 마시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시고 PC도 해보시고 모바일도 해보고 클라우드도 다 해봐야지. 언제까지 하나만 고집하는 그런 올드한 그런 레트로 게이머로 <laughs> 남기에는 현 세대가 그렇게 쉽게 가만두지 않는다.
예. 한편으로는 저는 그냥 <laughs> 올드 게이머로서 약간 좀 이 게임은 여기서만 즐길 수 있다라고 했었던 그 옛날에 그 감성이 조금 더 좋았었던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올드한 마인드인 건 아는데 그냥 나는 위닝하고 싶으면은 플레이스테이션 사고, 예, 그냥 스타크래프트 하고 싶으면은 PC 사고, 예, 그런 식으로 진짜 독점작이 그 회사에 좀 종속돼가지고 거기서만 즐길 수 있었던 이 시대는 오히려 이런 고민들을 좀 덜하지 않았었나라고 하는 그런 약간 향수?
<laughs> 그렇죠.
예, 그 감성 같은 거 있잖아. 예.
그렇죠.
파판을 하기 위해서 플스를 사는, 예, 헤일로를 하기 위해서 액박을 사는, 예, 요런 느낌. 예. 사실 갓 오브 워가 PC로 나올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뭐,
이것만큼은 안 나온다라고 사실 했었잖아. 예.
라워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
라오어도 그랬고.
예.
젤다, 마리오 PC로 안 나올까요?
아, 이거
<laughs> 야, 갓 오브 워 나올 줄 알았니? 몰랐잖아. 당연히 안 나올 거다라고 열의 아홉은 생각하고 있겠죠. 하지만 세상에 절대란 없습니다.
아,
나도 안 나왔으면 좋겠어. 아까도 얘기했잖아. 그냥 젤다랑 마리오는 닌텐도스위치, 닌텐도 기기에서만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게 올드 게이머로서의 바람인데 이게 사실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네네.
이거는 진짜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거죠. 그 역사가 증명하고 있잖아.
제가 PC 쪽에 굉장히 좀 친숙한 유저지만 마리오와 젤다만큼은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전 또 그 생각도 좀 들어요. 우리가 아무리 스트리밍이 발달하고 뭐 이렇게 모바일로 동시에 게임을 할 수 있다라고는 얘기하지만 콘솔과 PC 게임, 큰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디스플레이거든요.
네.
큰 화면으로 뭔가 큰 게임을 즐기는 데에서 오는 만족감은 아무래도 지금 콘솔이나 PC가 가질 수 있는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보긴 하거든요. 예. 근데 이게 휴대기로 넘어가고 스트리밍 전용 게임기가 나오고 스팀덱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는 확실히 작은 화면에서 주는 그런 만족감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콘솔이나 PC 유저들이 가질 수 있는 대표적인 부심 중에 하나가 또 그 부분이 되지 않을까. 디스플레이적인 부분.
이거를 좀 다른 매체에서 또 보자면은 비슷한 게 있습니다. 현재 지금 극장가가 많이 어렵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극장의 장점이 뭡니까? 커다란 디스플레이였죠.
사운드 그리고 예.
네, 그리고 사운드까지. 근데 지금 뭐 이제 OTT 시장이 크게 확장이 되면서 극장에 굳이 안 가고 이 조그만 화면으로도 다 그걸 즐기고 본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게 익숙해지나 봐.
그냥 웅장하고 크고 빠바방 터뜨리는 블록버스터 영화들도 극장에서 보면 좋지만 여기서 봐도 그걸 느낄 수 있게끔 제작 단계에서부터 염두에 두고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커다란 모니터, TV, 4K 화질로만 볼 것인가, 이것들을 핸드폰이나 뭐 아이패드나 UMPC 요 정도 작은 화면에서도 충분히 그걸 느낄 수 있게끔, 그리고 그거 위주로 된 게임도 나올 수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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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게임의 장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많이 변할 것 같아요.
네.
예.
뭐 예전에는 정말 triple A의 플레이 타임 졸라 길고 그래픽 무조건 좋고 이런 게임들이 뭐 대세고 많은 주목을 받았다면은 앞으로는 좀 더 캐주얼하고 좀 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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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바일에서 즐길 수 있는, 작은 화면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좀 latency가 있더라도 플레이할 수 있는.
네네.
여러분, JRPG의 시대가 다시 도래할 겁니다. <laughs> 턴제 JRPG 시대. 아무런 장애가 없거든요. 그래픽도 고만고만하면 되고 턴제여서 굳이 그렇게 latency가 있어도 크게 장애가 없습니다. JRPG의 시대가 다시 올 거다라고 하는 부분.
엑스클라우드로 제가 페르소나 5 로얄이라든지 뭐 체인드 에코즈라든지 이런 작품들 JRPG로서 굉장히 엑스클라우드에 특화돼 있다고 봐도 좋을 정도로 정말 플레이하기 좋았고 접근성도 좋았거든요.
아, 맞아. 예. 음, 음.
뭐 정말 이게 그냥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앞으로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어요.
그래. 예. 다시 JRPG의 시대가 온다. 이소베 시대가 온다.
노피디 시대 아닌가요?
<laughs>
<laughs>